안녕하세요. Aicreatorz입니다. 최근에 여러 선생님을 만났습니다. 저보다 십삼 년이 더 경력이 많으신 선생님이십니다. 그런데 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교실에서 새로운 수업을 하고 싶습니다. 이전에는 해보지 않았던 수업 말이죠. 새로운 수업은 사람마다 다를 수 있습니다. 어떤 선생님은 블렌디드 러닝이라고도 부르는 혼합 수업을 꿈꿔봅니다. 또 어떤 선생님은 프로젝트 수업을 하고 싶어도 합니다. 그리고 어떤 선생님은 이왕이면 생성에이아이와 협업 소프트웨어를 활용해서 학생들의 문제 해결력과 창의성을 높여주는 수업을 하고 싶어합니다. 먼저 그런 결심을 하신 선생님을 정말 응원합니다. 그런데 막상 처음 해보는 선생님께서는 무엇부터 해야 할지 막막합니다. 막상 하고 싶으시나 막막한 선생님을 위해서 제가 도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일 년에 약 천 명 정도 선생님을 만나면서 공개 수업, 연수, 컨설팅 등을 진행했습니다. 이렇게 많은 선생님들을 만나보니 선생님들의 소프트웨어와 에이아이 활용 역량이 극과 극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말 그대로 소프트웨어, 에이아이 디지털 literacy 역량의 부익부빈익빈 마태 효과가 선생님들 사이에서도 극명하게 나타나는 것입니다. 원래 컴퓨터나 소프트웨어를 잘 다루시는 선생님들은 걱정이 없습니다. 막상 문제에 부딪혀도 어떻게든 해결하십니다. 그런데 이러한 수업을 한 번도 해보지 않으신 선생님께서는 겁이 납니다. 무엇부터 해야 할지도 모르겠고 학생들 앞에서 잘 모르는 것을 해볼 엄두는 더더욱 나지 않습니다. 교사는 완벽주의 성향을 갖고 있는 확률이 그렇지 않은 직업보다 상대적으로 높다는 연구 결과가 있다고 합니다. 책임감도 강한 것 같습니다. 철저하고 완벽한 수업 모형을 개발하고 실행합니다. 잘 알지 못하는 것을 시도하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그러다 보니 새로운 것을 시도해보기 어렵죠. 그래서 우리는 먼저 마음을 먹어야 합니다. 영상 편집도 하나도 할 줄 모르는 제가 유튜브 채널을 개설하고 이렇게 엉성한 영상을 올리는 것처럼요. 일단 저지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전과는 다른 새로운 수업을 해보자. 그것이 blended learning이든 프로젝트 수업이든 아니면 플립 러닝이든 말이죠. 그러면 무엇부터 해야 하나요? 질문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구글 계정부터 만드세요. 그것부터 하셔야 합니다. 먼저 구글 계정의 종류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구글 계정은 개인 구글 계정과 구글 워크스페이스 계정으로 나누어집니다. 먼저 첫 번째 구글 개인 계정입니다. 일반적으로 구글에서 회원 가입을 하면 만들어지는 계정입니다. 두 번째와 세 번째 계정은 구글 워크스페이스 계정입니다. 두 번째는 고등학교 도메인을 바로 사용하는 계정이, 세 번째는 서울시교육청의 교육연구정보원 계정을 사용하는 계정입니다. 그러면 어떤 계정을 만들어야 하는가를 살펴보면 필수는 일 번과 삼 번 이메일입니다. 만약 학교에서 이 번 계정을 사용하고 있다면 학교 관리자에게 이야기를 해서 삼 번 계정도 만들어야 합니다. 그러면 우선 개인 구글 계정을 만드는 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글에 접속합니다. 우측 상단에 로그인을 누릅니다. 다음으로 계정 만들기를 누릅니다. 본인 계정을 누릅니다. 성과 이름을 입력합니다. 구글 서비스 약관에 동의합니다. 완성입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이어서 구글 워크스페이스 계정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구글 워크스페이스 계정 만드는 법은 사실 더 쉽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선생님께서 직접 만드시는 것이 아닙니다. 각 학교에는 구글 워크스페이스를 관리하는 관리자 선생님이 계십니다. 보통 정보부장님이 하십니다. 정보부장님께 문의드리면 됩니다. 그런데 혹시라도 누군지 모를 수 있습니다. 그럴 때 방법이 있습니다. 업무 포털의 케이에듀파인에서 접속하세요. 문서 등록 대장에서 이천이십 년을 클릭하고 다음 문서를 검색해주세요. 서울시교육청은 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오일에 다음 제목의 공문을 보냈습니다. 이천이십 서울형 온라인 교실 운영 안내. 여기에서 서울시교육청 학교별 관리자 계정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공문을 접수하신 선생님께서 가서 문의하면 됩니다. 그분이 담당자거나 담당자를 지정했을 확률이 큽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구글 워크스페이스 계정은 지금 영상을 보시는 선생님께서 만드실 수 없습니다. 학교별 관리자 계정에서 만드는 것입니다. 관리자 선생님께 부탁드려서 워크스페이스 계정을 만드시는데 꼭 교육청 도메인 주소는 필수로 발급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전근 등의 이유로 학교를 이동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어떻게 할까요? 먼저 업무 포털의 케이에듀파인에서 접속하세요. 문서 등록 대장에서 이천이십일 년을 클릭하고 다음 문서를 검색해주세요. 서울시교육청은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일과 오월 이십육일에 다음 제목의 공문을 보냈습니다. 이천이십일 민간 플랫폼 구글 S 온라인 운영 지원 방안 안내. 이 공문을 보시면 S 온라인 계정 교사 지원 사이트에 접속할 수 있습니다. 이 사이트에 접속하시면 다양한 정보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제가 전국에서 일 년에 천 명이 넘는 선생님들을 만나보니 다양한 에이아이와 에스더블유를 활용해서 새로운 수업을 하고 싶어하는 선생님들이 많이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런데 한 번도 해보지 않으셨던 선생님들이 막상 시도하려고 하면 막막함을 많이 느낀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을 오늘 살펴보았습니다. 바로 구글 계정을 만드는 것인데요. 개인 계정과 구글 워크스페이스 계정을 만드는 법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왜 여러 계정을 만들어야 하는지 의아해하실 수도 있는데요. 간략히 설명하면 각 계정들이 사용할 수 있는 서비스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사용하는 곳이 다릅니다. 따라서 이 계정을 모두 만드셔야 합니다. 참고로 이 계정들을 모두 만들면 에이아이와 에스더블유를 활용한 프로젝트 수업 준비는 모두 끝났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시작이 반이 아니라 시작하면 모두 다 한 것입니다. 다음에는 더욱 유용한 정보로 오겠습니다. 지금까지 AicreatorZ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